아, 네, 구십구 조 회사 관리 프로그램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원은 민창준, 서동윤, 진정희, 하태훈 씨 이렇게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제 목차에서 어, 사이트맵 관리자 그리고 사이트맵 사용자, 사, 세 번째는 ERD, 네 번째 유, 어, use case, 그 다음에 클래스 다이어그램, 그 다음에 어, GUI 및 매뉴얼로 이- 이런 순서대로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 직원 관리 테이블을 위주로 이제 주요 기능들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트맵 관리자입니다. 어, 관리자는 이제 관리자의 입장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기능들, 즉 등록, 수정, 조회, 이제 퇴사 처리, 뭐 이런 삭제 같은 기능들을 다 할 수 있는 것들로 이제 다 들어가 있고요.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제 회사 직원들이니까 이제 조회 업무만 가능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알디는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서 어, 피피티를 따로 올려드릴 터이니 이제 그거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use case도 마찬가지로 관리자 관리자 입장에서 이제 들어갔을 때 직원 관리, 직원 업무 관리, 부서 관리, 지점 주소 관리에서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따로 이제 다 연결이 되어 있고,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회만 갈 수 있도록 조회로 조회 업무만 할 수 있도록 이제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거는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GUI 및 매뉴얼에서 이제 직원 관리 테이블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신규 등록인데 직원 아이디, 이름, 성, 그 다음에 메일, 전화번호, 고용 날짜, 직업 아이디, 급여, 상여금, 관리자 아이디, 부서 아이디를 다 모두 입력한 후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 어 이제 직원의 등록이 완료가 됩니다. 직원 정보 수정의 경우 어, 부서 이동인데 부서에 부서 이동할 직원의 아이디를 입력을 하고 직업 아이디, 상여금, 관리자 아이디, 부서 아이디를 입력한 후 수정 버튼을 누르면 수정이 완료가 됩니다. 직원 정보 조회는 어, 직원 아이디 입력을 하시면 직원 아이디, 직원 이름, 성, 부서 아이디, 그 다음에 부서 이름까지 차례대로 옆으로 쭉 나열이 돼서 나올, 나올 거고요. 직원 퇴사 처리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만 입력을 하고 퇴사 처리를 눌러주면 이제 입력한 아이디를 통해서 해당 정보, 해당 직원의 이제 정보를 변경을 해서 퇴사 처리를 완료를 합니다. 음, 음? 음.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그 퇴사 처리를 완료를 한 후에 직원 정보를 다시 조회를 해보면은 삼 번에 보셨을 때 퇴사한 직원 아이디를 입력했을 경우 어, 삼 번 바로 밑에 칸에 직업 아이디 칸을 보시면 resign으로 되어 있고 급여, 상여금, 관리자 아이디, 부서 아이디가 모두 널 처리로 되어 이제 퇴사 처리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나머지 기능들은 저희가 직접 실행을 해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커지는데? 어후.
새로 시작.
메뉴.
쫙 올리고.
이걸 쭉 올릴까요?
네, 쭉 올려요.
이거 타고 가면서 하려고 했는데.
아니, 일단 일단 보여주고 코드 리뷰는 좀 이따가 까면.
네. 먼저 이제 실제로 프로그램을 한번 돌려볼 건데, 첫 번째로 이제 관리자 로그인을 관리자 로그인을 들어가서 이제 실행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관리자 로그인으로 들어가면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특정하게 뭐 저희가 어떤 아이디나 임-, 비밀번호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스트링 값을 이제 받아가지고 그냥 넘어가도록만 만들어 놨고요. 직원 관리 이제, 이제, 어, 할 업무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데, 직원 관리, 업무 관리, 부서 관리, 지점 주소 관리, 그리고 종료가 이렇게 메뉴가 있습니다. 먼저 직원 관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직원 관리에서는 등록, 수정, 조회, 퇴사 처리 이렇게 있고요. 등록을 먼저 들어가 보면 아이디를 오백오십 번이었나요?
네, 오백오십 번.
어, 안 보여. 오백오십. 이렇게 예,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오, 어, 예시대로 이제 다른 이제 어떤 뭐 사용자가 어떻게 사용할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예시로 이렇게 오백 번 이렇게 정수를 입력하라 혹은 스트링을 입력하라 이렇게 예시를 들어주었고요. 이름은
틀린 거 한번 넣어줘요.
틀린 거?
음, 여기 여기 말고 일단 여기 일단 숫자에서
어, 아, 그래요. 일동 공, 그 다음에 H G D, 전화번호 공일공 일이삼 일이삼사, 고용 날짜 일구. 고용 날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예시로 써 있는 것처럼 이제 이 형식을 맞춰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구구팔 일일공오, 직업, 직업 아이디는 대문자로 아이디 급여.
여기 여기서 한번 틀려볼게요.
어, 여기 지금 예, 저희가 예외 처리를 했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정수를 입력을 했을, 해야 되는데, 이제 만약에 뭐, 어, 문자를 입력을 한다 이러면은 잘못된 입력하십니다. 다시 입력하세요가 출력이 되고 다시 이제 재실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정수를 입력을 해주면 넘어가고요. 어, 이 점 오. 어후, 상여금 세다. 그 다음에 관리자 아이디는 정수 백구십일, 아, 백일.
그다음에 구사 안 보여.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등록하기 전에 이런 등록하시겠습니까? 문구를 출력을 해주고 아무 키나 누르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그냥 취소가 돼버리고 일 번을 누르고 엔터를 눌러주면 등록이 완료가 돼서 디비에 이제 업데이트가 됩니다.
네.
엔터를 눌렀는데 로딩이 굉장히 느립니다.
네, 걸렸어요.
띠리링, 띠리링, 뚠뚠. 어? 음, 뭐지? 음, 잠시만요. 일단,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갑시다.
아, 이거 잘못 넣었구나.
네.
값을 지금 크게 넣어서 디비에 저장되는 그 값보다 크게 넣어서 지금 에러가 난 것 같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코드 다시.
일단 다시 처음부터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방법으로 저희가 다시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육십, 팔백구십, 일단 어,
이, 이거를 이메일을 다른 걸 입력해야 될 것 같은데.
에이치엠엠
예.
에이치엠엠 공일공 점 일삼 점 일사 오 영 일자 일구구구 일구구구 공일 아 십이 에이디 그러면 영 점 일공일 구십 등록 뿅. 어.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등록된 걸 보실 수 있고요.
음, 됐다.
그 다음에 조회를, 조회 업무를 들어가서 전체 직원 조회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로 가시죠.
아, 아이디 검색을 할까요?
아, 일단 한번 하고, 음,
전체로 합시다. 전체로 해보면 여기 있다. 여기 팔백구십 번 이제 홍길동 씨가 들어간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 정도 해서 그냥 코드 리뷰 들어갈까요?
음, 음, 그래.
네. 네, 이렇게 시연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코드 리뷰로 이제 돌아가 볼 텐데요. 먼저 이제 맨 처음에 메인 메뉴를 들어갔을 때 저희는 여기에다가 이제 스캐너 선언을 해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어, 돌아가는 것들 혹은 뭐 이제 불린 값들 다 선언을 해줬고요. 프로그램 관리 들어갔을 때 음, 여기 들어가서 관리자 로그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냥 스트링 값만 입력을 받으면은 바로 넘어갈 수 있게 일단 구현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직원 정보 창으로 넘어갔을 때 직원 신규 등록을 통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insert. 여기 들어와 보시면은 어, 이렇게 execute를 통해서 리, request와 response를 통해서 이제 값을 유지하는 그런 이제 객체들을 집어 넣어 주었고요. input view, logic, output view를 실행하는 동안 이 값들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한꺼번에 처리를 시켰고 어, input view를 들어갔을 때 어, 먼저 이제 직원 아이디를 입력을 하고 어, 이렇게 다 입력 모두 입력을 했을 경우에 어, 디비컨 같은 경우 네, 예외, 예외 처리한 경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어디 갔지?
다 들어가서 예외, 예외 처리 보여주세요. 아무거나 들어가 다 나올 거예요. 네.
그래요. 급여. 어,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어, do while문을 통해서 저희가 무조건 한 번은 실행을 할 수 있게끔 이제 들어갔고요. try catch문을 통해서 여기에 이제 정상적으로 했을 때 어, do while문을 빠져나가게 만들어 놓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string 값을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거를 입력했을 때 잘못된 입력값입니다. 다시 입력하세요를 출력을 하고 다시 돌아가는 것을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고 아, 어, 됐네요.
뒤로 가기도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모두 입력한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다 디티오 값을 새로 어, 객체를 생성을 해주고 거기 안에 있는 set method들을 통해서 모두 디티오에 이제 넣어준 다음에 request에다가 저장을 해서 넘어가도록 합니다. 다음에 로직으로 넘어오면은 그 유지된 값을 가지고서는 등록을 하시겠습니까? 물어보고 만약에 일 번을 누를 경우 이제 디티오 값이 이제 디에이오로 넘어간 다음에 int 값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아, 어딨지?
insert 한번 들어가 주세요.
여기 있다.
여기가 지금 예외 처리가 엄청 많아가지고
어우, 이건 어 여기 <laughs>
이거를 다 확인, 확인, 확인해서 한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름 확인.
여기에서부터 이제 이름 이름이랑 이메일 그리고 job 그리고 뭐 이렇게 요소들을 다 집어넣은 값들을 하나하나 다 비교를 한 다음에 어, 이 조건들을 모두 다 충족을 할, 충족을 할 경우에 이제 세팅을 완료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네, 아까 그거 해가지고 일 번 누르면 이제 다시 실행을 하고요. 만약에 input 값이 아까 여기 외부에다가 여기에다가 선언을 했었는데 이 값이 만약에 일이라면 어, 저거 뭐야, 이제 저기 뭐지, 디비에다가 이제 업로드를 하는 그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몇 번이 이제 출 몇 번이 등록되었다고 이제 저희가 입력한 사람의 음, 아이디가 이제 번호가 이제 출력이 되면서 등록되었다고 하면서 이제 프로그램이 insert 작업은 완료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